이 그림 보신 적 있나요? 흰빛의 고요한 아름다움, 마음을 편안하게 감싸주는 조선의 달항아리. 2023년 외국 경매에서 60억 원에 팔리며 그 가치가 다시 한번 주목받았습니다. 입구는 좁고 배는 넓은 이 항아리는 예로부터 소원을 담아 빌면 복이 빠져나가지 않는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복을 담는 그릇이라 불렸죠. 그 위에 함께한 하트달. 우리의 심장과 믿음을 상징하는 따뜻한 빛. 이 하트는 나 자신을 믿는 힘, 그리고 내가 원하는 미래를 향한 약속입니다. 하트달과 달항아리를 나란히 두면 보름달의 기운 충만함과 학업, 승진, 관운 목표를 향한 에너지가 솟아올라 목표를 이룬다고 합니다. 공간을 채우는 그림 하나, 당신의 소원을 담을 준비 되셨나요? 복이 머무는 그림, 하트달과 달항아리 그림 액자입니다.